여러분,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암 수술이나 치료를 받은 뒤 도대체 뭘 먹어야 좋을까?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음식이 곧 약이 된다는 말 더 크게 다가올 겁니다. 오늘은 실제 칠십이 세 박다식 할아버지의 사례를 통해 암 환자에게 도움이 되는 식단과 생활 습관을 전문적인 근거와 함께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냥 이론만 나열하는 게 아니라 실제 어르신의 경험을 통해 아, 나도 이렇게 실천해 볼 수 있겠다 하고 공감할 수 있도록 말씀드릴게요. 박 할아버지는 칠십이 세, 몇 년 전 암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치료는 잘 끝났지만 항상 걱정이 있었습니다. 혹시 다시 재발하지는 않을까? 내가 먹는 게 도움이 될까? 해가 될까? 예전에는 고기, 밀가루 음식, 단 과일 위주로 식사하시던 분이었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식습관 개선을 권하시면서 큰 결심을 하게 되셨죠. 오늘은 이 할아버지가 바꾼 여섯 가지 식습관을 의학적 근거와 함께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으로 바꾸신 건 과일 습관입니다. 예전에는 수박, 포도처럼 단 과일을 즐기셨는데 지금은 레몬, 자몽, 블루베리처럼 당이 적으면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을 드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항산화 작용입니다. 암 환자의 몸은 산화 스트레스에 취약한데 비타민씨, 플라보노이드 같은 성분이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면역력을 돕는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실제로 미국 국립암연구소 엔씨아이에서도 과일과 채소 섭취가 암 재발 위험을 낮춘다고 보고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는 이제 식후 달달한 과일 대신 레몬 물 한 잔과 블루베리 몇 알을 드시며 상쾌하게 하루를 시작하시죠. 두 번째 변화는 단백질 섭취입니다. 예전엔 고기만 찾으셨지만 지금은 작고 흰살 생선을 주로 드십니다. 명태, 갈치, 조기 같은 것들이죠. 왜일까요? 첫째, 기름진 붉은 고기보다는 지방 함량이 적어 소화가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둘째, 생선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염증을 줄이고 면역 반응을 돕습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큰 바다 생선일수록 수은 등 중금속 축적 위험이 커서 피하는 것이 좋다는 점입니다.
박할아버지도 연어가 몸에 좋다더라 하고 드셨다가 속이 더부룩해 불편했는데 작고 담백한 흰살 생선을 먹으면서 훨씬 속이 편해졌다고 말씀하시더군요. 세 번째는 주식입니다. 흰쌀밥 위주의 식사에서 발아 현미, 보리, 귀리 같은 잡곡으로 바꾸셨습니다. 잡곡에는 식이섬유, 마그네슘, 비타민 비군이 풍부합니다. 특히 식이섬유는 혈당을 안정시켜주고 장내 유익균을 늘려 결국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박할아버지는 처음엔 이거는 질겨서 못 먹겠다 하셨지만 죽처럼 부드럽게 조리해 드시면서 점점 적응하셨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소화도 잘 되고 속도 편안하다고 하십니다. 네 번째는 간식 습관입니다. 예전엔 빵이나 과자, 단 음료를 드셨는데 지금은 하루 한 줌의 호두와 아몬드를 드십니다. 여기에는 불포화 지방산, 비타민 E, 셀레늄 같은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암 재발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셀레늄은 우리 몸의 항산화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중요한 미네랄이죠. 할아버지는 지금도 내 간식은 이거다 하면서 즐겁게 챙겨 드십니다. 다섯 번째는 발효식품입니다. 청국장, 김치, 된장 같은 전통 발효 음식이죠. 발효식품에는 유산균이 풍부해 장내 미생물 환경을 개선해줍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장내 미생물 균형이 면역 체계에 큰 영향을 주고 암 환자의 치료 효과와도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박할아버지도 아침마다 청국장을 꼭 챙겨 드시는데 이걸 먹으면 속이 편하고 변비가 사라졌다 하고 좋아하시죠. 마지막 가장 중요한 건 채소입니다. 암 환자의 식단에서 빠질 수 없는 핵심입니다. 채소에는 섬유질뿐만 아니라 카로티노이드, 글루코시놀레이트 같은 항암 성분이 풍부합니다. 특히 십자화과 채소인 브로콜리, 배추, 케일에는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성분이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할아버지는 예전엔 고기 반찬만 찾으셨는데 지금은 매 끼니마다 채소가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나물, 샐러드, 채소국 이렇게 다양하게 드시면서 몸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이렇게 보셨듯이 특별한 보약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과일, 생선, 곡물, 견과류, 발효식품, 채소 같은 음식들이 사실은 암 환자뿐 아니라 모든 시니어에게 최고의 약이 되는 거죠. 칠십 세 할아버지의 작은 변화가 건강 회복으로 이어진 것처럼 여러분도 식탁 위에서부터 변화를 시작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 채널이 더 많은 분들께 건강 정보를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 저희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